오라소마를 만들었던 비큐얼은 바틀을 사용하지 않는 것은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끌어안지 않고 그저 멀리서 바라보고만 있는 것과도 같다고 말했다. 나에게 있어 바틀을 사용한다는 것은 익숙하지 않은 거울을 들여다보는 것이라는 생각을 했다. 그런 거울을 통해 나를 볼 때면 아, 내가 이렇게 생겼었나? 너무 살찌고 못생겨졌다. 그렇게 자신을 판단하고 부정하고 자신을 미워하고 남을 미워하고 하다못해 만드는 거라도 잘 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리고 그렇게 생각할수록 손에 쥔 것을 오히려 펼쳐볼 수 없게 되었다. 나를 도와줄 친구나 오라소마 바틀이 주변에 있었지만 짧지 않은 기간 동안 손을 뻗을 수가 없었다. 바틀을 사용한다는 것은 자기 자신을 만나는 것과도 같다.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마주하고 자신을 미워하지 않고 삶을 사랑하는 것. 자신을 들여다보는 것은 글자 이상으로 힘겨울 것이다. 바틀은 이런 주저함에 살며시 등을 밀어준다. 힘겹게 언덕을 넘으면 찰나의 달성감 앞에 또 산이 펼쳐진다. 우리 인생이 다 그런 것 같다. 그리고 그렇게 또 힘겨움과 일어섬의 반복 속에서 나는 나다움을 찾아낼 수 있게 될까? 그렇게 마주해보려고 한다.